앞에 있는 커다란 녀석 마지막 단물까지 쥐어짜내자.
이거 봐라.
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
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내가 돕게 해줘.
말한 건 지켜.
쓰러질 수 없어.
평온이 다가왔도다.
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?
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 약속을 어긴 건 누굴까?
와, 힘내볼까?
기대를 저버리지 마.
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내가 돕게 해줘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?
내가 돕게 해줘.
말한 건 지켜.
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 약속을 어긴 건 누굴까?
고통이여 떠나라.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와, 힘내볼까?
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?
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 약속을 어긴 건 누굴까?
기대를 저버리지 마.
평온이 다가왔도다.
내가 돕게 해줘.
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?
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 내가 돕게 해줘. 내가 돕게 해줘.
말한 건 지켜.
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
마땅한 고난입니다.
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 약속을 어긴 건 누굴까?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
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?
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고통이여 떠나라.
흔들리지 마.
내가 돕게 해줘. 기대를 저버리지 마.
나쁘지 않은 걸.
와, 힘내볼까?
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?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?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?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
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내가 돕게 해줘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?
평온이 다가왔도다.
흔들리지 마. 와, 힘내볼까?
기대를 저버리지 마. 내가 돕게 해줘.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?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?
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고통이여 떠나라. 평온이 다가왔도다.
말한 건 지켜.
흔들리지 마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나쁘지 않은 걸.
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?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? 내가 돕게 해줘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 기대를 저버리지 마.
고통이여 떠나라.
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?
와, 힘내볼까?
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
애들 장난이야. 나쁘지 않은 걸.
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내가 돕게 해줘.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? 쓰러질 수 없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내가 돕게 해줘.
말한 건 지켜.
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? 우리가 잃은 걸 전부 되찾아오자.